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하는 습관들이 사실 심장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주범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치 영화 속 빌런처럼 우리의 심장을 서서히 갉아먹는 최악의 습관 8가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출발! 1. 짠맛 and 기름맛에 중독된 혀. 첫 번째는 혀를 즐겁게 하는 짜고 기름진 음식 과다 섭취입니다. 라면, 햄버거, 피자, 족발. 생각만 해도 침샘 폭발이죠. 하지만 심장은 묵묵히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혈압을 흉 올리고 기름진 음식은 혈관 벽에 콜레스테롤을 콸콸 쌓아 심장병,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특급 빌런입니다. 마치 녹슨 파이프처럼 혈관이 막혀버리는 거죠. 끔찍. 매 끼니 조금씩 나트륨과 기름기를 줄이는 습관. 심장을 살리는 마법입니다. 2. 연기처럼 사라지는 내 심장, 흡연 and 과음. 두 번째는 멋있는 척, 스트레스 해소 핑계로 하는 흡연과 과음입니다. 담배 한 개비는 혈관을 무려 1시간 동안이나 꽉 조여맵니다. 심장은 좁아진 혈관으로 피를 보내려고 펌프질을 쉴 새 없이 해야 하죠. 장기적으로는 동맥경화, 협심증, 심근경색 같은 무시무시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음은 어떤가요? 술은 혈압을 롤러코스터 태우듯 급격히 올리고 심장 리듬을 멋대로 흔들어 놓습니다. 특히 오늘 죽어보자 하는 폭음은 심장에 핵폭탄급 데미지를 선사할 수 있다는 거. 심장을 진정 사랑한다면 금연과 절주 잊지 마세요. 3. 움직이기 싫어. 꼼짝 노. 운동 부족과 좌식생활. 세 번째는 나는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아. 운동 부족과 하루 종일 앉아있는 좌식 생활입니다. 현대인의 고질병이죠. 학교, 회사, 집. 의자에 붙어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몸은 편할지 몰라도 심장은 울고 있습니다. 운동 부족은 심장을 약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뚝 떨어뜨립니다. 멈춰있는 심장은 점점 작아지고 쉽게 지치는 건 당연하겠죠. 지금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스트레칭이라도 해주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30분 산책하는 습관. 심장이 덩실덩실 춤을 출 겁니다. 4. 달콤함에 빠진 심장의 비명. 과도한 당 섭취. 네 번째는 거부할 수 없는 달콤한 유혹, 과도한 당 섭취입니다. 디저트는 사랑이지만 과도한 당분은 심장에겐 쥐약과 같습니다. 혈당이 치솟으면 혈관 벽이 끈적끈적해지고 염증이 생기기 쉬운 환경으로 바뀌죠. 결국 심장은 망가진 혈관 때문에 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당분 섭취를 줄이는 건 단순히 살을 빼는 게 아니라 심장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는 사실 명심하세요. 5. 심장이 쉴 틈이 없다. 수면 부족과 불규칙한 생활. 다섯 번째는 나는 밤의 황제다. 수면 부족과 불규칙한 생활 습관입니다.
밤늦게까지 유튜브 보고 게임하고 새벽에 잠들고 아침에는 알람 소리에 억지로 깨어나시나요? 수면 부족은 우리 몸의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흥분시켜 심장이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특히 코골이가 심하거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면 심장마비 위험이 껑충 뛸 수 있습니다. 하루 7시간 꿀잠, 규칙적인 수면 패턴. 심장을 살리는 가장 쉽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6. 5. 스트레스 and 분노 조절 실패. 여섯 번째는 시한폭탄 같은 스트레스와 분노입니다. 회사에서 받는 압박, 인간관계에서 오는 갈등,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이 모든 스트레스는 심장에 전기 충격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순간적인 분노는 심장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고 심하면 돌연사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세요. 명상, 심호흡, 산책, 운동, 취미활동 등 긍정적인 마음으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세요. 7. 사막처럼 메마른 혈관, 물 부족 and 카페인 과다 섭취. 일곱 번째, 촉촉한 혈관을 위한 노력, 물 부족과 카페인 과다 섭취입니다. 물은 혈액을 맑게 해주고 심장이 펌프질을 더 쉽게 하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엔진오일 같은 존재죠. 하지만 물 대신 커피, 에너지 드링크만 벌컥벌컥 마신다면 혈액은 끈적해지고 심장은 빡세게 일해야 합니다. 하루 최소 1.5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 잊지 마세요. 8. 나는 괜찮아 안일함, 정기 검진 소홀. 마지막 여덟 번째, 나는 튼튼하니까 괜찮아 자만심, 정기 검진 소홀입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은 심장병으로 이어지는 무시무시한 삼총사입니다. 하지만 정기적인 건강검진만 받아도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할 수 있다는 사실. 나는 괜찮겠지 하며 검진을 미루는 순간 심장은 서서히 망가져갈 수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건강검진으로 심장의 상태를 체크하세요. 오늘 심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습관 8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뜨끔하는 습관들이 있으셨나요? 심장은 우리 몸의 엔진입니다. 멈추면 끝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 소중한 엔진을 혹사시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습관들을 하나씩 고쳐나간다면 건강한 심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짜고 기름진 음식 줄이기, 금연, 절주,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물 마시기, 정기검진. 이 8가지 황금 습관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주변 친구, 가족들에게도 널리 널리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심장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